자, 휘야휘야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즐거운 던파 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직업은 바로 전장 위의 캡틴, 바로 남스핏입니다. 남스핏은 마수 이후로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준 적이 없지만 이번 메타의 룸버스, 묘상성, 그리고 다양한 스킬 구조 덕분에 이번 메타의 수혜자라고 할 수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런 초간지 남스핏파이어를 소개해드릴 거고요. 남스핏파이어의 장비, 남스핏의 아바타 옵션, 남스핏의 스킬트리 및 탈리스만, 그리고 얄막한 남스핏의 팁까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go!
휘호!
시작하기 앞서 남스핏에 대해 잠깐 설명해드리자면, 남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몇 안되는 물공과 마공을 둘 다 다룰 수 있는 몇 안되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보호건을 쓸 수도 있고 머스켓을 쓸 수도 있고 난이도도 어렵지가 않고 본인의 취향대로 다양한 탄을 장착하여 공격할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단점을 꼽자면 엄청나게 물몸이란, 이 직업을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적의 공격을 잘 피하면서 많은 데미지를 넣을 수 있냐. 지딜 캐릭터인데 적의 공격을 잘 피하면서 공격해야 되기 때문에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느 정도는 필요한 직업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남스핏파이어의 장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아무것도 없다, 그냥 자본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맨 땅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일단 자수 세팅으로 하셔서 차근차근 골드도 벌고 명성도 조금 조금 올리시면서 하나 둘 맞춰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고요. 어느 정도 생존력을 챙기면 좋을 것 같고, 밸런스형으로 안정적으로 하나 둘 쌓아가시면서 하실 분들은 아칸이 좋습니다. 어느 정도 자금력도 있고 하나 둘씩 맞춰가면서 하실 분들은 아칸을 고르신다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인이 풀 자본이 있다, 자본이 엄청나게 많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 원하시는 세팅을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 요즘에 좋은 커스텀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커스터마이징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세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공 스핏을 하실 분들은 머스켓, 근원 머스켓을 착용하시면 되고요. 혹 본인이 마공, 지능 캐릭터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근원 보호건 쓰시면 됩니다. 차이점은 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물리 공격력 앞댐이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호건 같은 경우에는 마법 공격력 앞댐이 높아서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차이는 없고 발사하는 평타수와 그리고 버스터 샷 같은 스킬이 머스켓 같은 경우에는 직선으로 한 방에 날아가는 거면, 보호건 같은 경우에는 터지면서 샷건처럼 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크나큰 차이는 없고요. 본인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자 수는 머스켓이 좀 더 많습니다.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내딛는 용기의 효율이 아주 좋고 룸버스 묘상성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다수의 스핏파이어 분들이 끼고 계시기 때문에 스핏파이어를 하실 분들은 룸버스 묘상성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휘호!
남스핏파이어의 스킬 트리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게 호불호가 갈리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열유탄을 마스터하는 분도 있고 마스터하지 않는 분도 있고요. 섬광유탄이나 빙결유탄 같은 경우에 마스터를 요즘에는 다 하는 편입니다. 탄도 요즘 고민을 많이 하실 텐데 보통은 머스켓이 관통탄, 보호건이 폭발탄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최근에는 대다수 유저분들이 폭발탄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폭발탄을 채용하면 평타 두 대만 때려도 묘상석 스택을 풀로 채울 수 있는 점 때문에 아주 빠르게 묘상석을 풀 스택으로 채우기에 용이한 폭발탄을 많은 유저분들이 채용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닐 sniping. 닐 sniping은 이제 스핏파이어의 이제 한때 로망 스킬이라고 불릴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스킬이 channeling이 굉장히 깁니다. 요즘에 이렇게 닐 sniping을 이렇게 천천히 쓰고 있으면 보스한테 맞아 죽어요. 맞아 죽기 때문에 대다수의 스핏파이어 분들이 닐 sniping을 찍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 개인적으로 닐 sniping을 쏠 때는 무적이라든가 닐스를 쏠 때는 좀 더 높은 데미지 감소를 얻을 수 있으면 좀 더 많은 분들이 쓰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중력유탄. 중력유탄 같은 경우에도 보통 1 주거나 남는 스킬 포인트 주거나 하는 스킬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응유탄. 반응유탄도 마스터하는 분도 있고 남는 스포 주시는 분도 있고, 진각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이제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각성기류가 데미지가 굉장히 약하고, 진각 같은 경우에는 약한 건 아닌데 다른 스킬을 쓰는 게 훨씬 더 강력하다고 평가되는 점 때문에 지금은 이제 황야의 폭풍은 1만 주거나 안 쓰거나 하는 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P 같은 경우에도 아까 이제 본인이 마스터했던 스킬들에 알맞게 유탄 강화, 교차 사격, 어샷, C4, 네이팜탄, 그리고 중형유탄, 남는 TP, 맥스웰 강화 하셔도 되고요. 닐 sniping을 꼭 하실 분들은, 쓰실 분들은 닐턴드 스나이퍼 하셔도 됩니다. 탈리스만 같은 경우에는 보통 Danger Close, 그리고 네이팜탄, C4를 많은 분들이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쓰는 탈리스만은 고전화, 맥스웰, 몇몇 분들은 닐 sniping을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닐 sniping을 채용해서 닐 sniping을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칭호 플래티넘에 35레벨 스증 붙어있는 칭호를 이용해가지고 주력 스킬 중에 하나인 버스터 샷을 룬을 채용하는 분들도 있는데 교차 사격을 쓰셔도 좋습니다.
휘호!
그 다음 남스핏파이어의 아바타 옵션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바타 옵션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머스켓을 쓰실 분들은 주 엠블렘을 힘으로 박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 마공 스핏이니까 지능 끼우시면 됩니다. 플래티넘 엠블렘 딜플티 같은 경우에는 병기숙련, 상위 옵션도 병기숙련으로 채용하시면 됩니다. 병기숙련이 정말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핏파이어에게는 정말 필수 풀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스위칭 같은 경우에 오버차지로 하시면 되고요. 근데 병기숙련 가격이 옛날엔 200, 300만 골드면 구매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와우! 돈이 골드가 좀 쪼달린다 하시는 분들은 매거진 드럼을 쓰셔도 됩니다. 다만 효율이 엄청나게 차이 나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꼭 병기숙련을 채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휘호!
이제 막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막간 팁을 알려드릴 건데, 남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공격을 할 때 레인저, 남레인저처럼 빠지는 스킬이 없고요. 그냥 이렇게 공격하다가 저기 공격이 온다, 아 피해야 돼 하면 이렇게 뛰어서 피해야 됩니다. 달리기 하면서 피해야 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속도가 중요한 직업이라서 속도 관련 아이템을 좀 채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씩 알면서 맞는 경우라든가 보고도 알고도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편인데, 그럴 때는 꼭 본인이 잘 죽는다, 너무 아프다, 적의 공격을 버틸 수 없다, 버틸 수 없겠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생존용 아이템들을 끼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강 어깨, 댐감이 달려있고요. 융합픽으로 이제 댐감, 뇌강 어깨로 채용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패치받은 경로 신발을 통해서 이동했을 때 데미지 감소 10% 달려있거든요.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버틴다든가, 남스핏을 하실 분들은 웬만하면 데미지 감소 옵션을 좀 채용하시면은 좀 더 적의 공격을 버텨가면서 싸우실 수 있습니다. 남스핏파이어를 키우시는 고수분들이 꼭 찍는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제 Fastest Gun입니다. Fastest Gun. 훔쳐 배우기를 통해서 꼭 Fastest Gun을 하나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남레인저의 스킬이거든요. 근데 왜 이걸 스핏파이어가 찍냐? 스핏파이어 같은 경우에는 평타 기반의 캐릭터이기 때문에 보시면 총을 뽑는 속도 증가율 보이시나요? 총을 뽑는 속도 증가율, 그리고 공격 속도 증가, 이 기능을 얻기 위해서 훔쳐 배우기를 합니다. 이걸 쓰는 것과 안 쓰는 거는 좀 차이가 있는 편인데, 그냥 이렇게 쏘면은 굉장히 이제 느리게 쏘지만 이 스킬을 이제 마스터까지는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스킬을 찍었을 땐 훨씬 더 빠른 속도로 평타를 날릴 수 있기 때문에 적과 싸울 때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Fastest Gun 같은 경우에는 꼭 1 정도 찍으셔서 환상적인 평타 마스터가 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휘호!
자, 이번 시간에는 전장위의 캡틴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누구? 스핏파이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스핏파이어는 정말 재미있는 직업 중에 하나고요. 저도 정말 애정하면서 키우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유저분들이 또 좋아하고 이번 메타 때 많은 분들이 키우시고 육성하시고 정말 재미있게 하고 계신데, 제 개인적으로도 만족하고 있는 직업 중에 하나고요. 만약 남스핏파이어를 고민하시다면 바로 지금 당장 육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언제나 저에게 큰 힘이 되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휘바 휘바 안녕.